에코프로비엠 성장 역사 10단계. 첫 번째, 1998년 도전의 시작. 원래 대기오염 방지 필터를 만들던 환경기업이었으나 2004년 정부 과제를 통해 초고용량 2차 전지용 양극 소재 개발에 참여하며 배터리 산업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두 번째, 2008년 삼성 SDI와의 파트너십. 대기업인 삼성 SDI의 파트너사가 되며 기술력을 입증받고 본격적인 양산 체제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세 번째, 2013년 글로벌 시장 진출 소니 수출. 리튬이온 전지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소니의 까다로운 기준을 통과하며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 경쟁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네 번째, 2016년 에코프로비엠 공식 출범. 양극재 전문 기업으로 독립하여 집중적인 투자와 연구개발이 가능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다섯 번째, 2019년 코스닥 상장과 대형화. 상장을 통해 대규모 자금을 조달하고 생산 능력을 획기적으로 확장하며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올랐습니다. 여섯 번째, 2020년 삼성 SDI와의 합작사 에코프로EM. 안정적인 물량 확보를 위해 고객사와의 동맹을 강화했으며 이는 세계 최대 규모의 양극재 생산 라인 구축으로 이어졌습니다. 일곱 번째, 2021년 포항 closed loop 생태계 완성. 배터리 재활용부터 전구체, 양극재 생산까지 한 곳에서 이뤄지는 closed loop ecosystem을 구축해 원가 경쟁력과 공급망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여덟 번째, 2023년 북미 유럽 영토 확장. 해외 현지 생산 거점을 마련하여 미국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유럽 CRMA 핵심 원자재법 등 글로벌 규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홉 번째, 2025년 유럽 공장 시대 개막 및 제품 다변화. 국내 소재 업계 최초로 유럽 공장을 준공했으며 하이니켈 외에도 LFP 리튬 인산철 및 고전압 미드니켈 HVM 기술 검증을 마쳐 제품군을 다변화했습니다. 열 번째, 2026년 현재 코스피 이전과 새로운 도약. 현재 실적 회복 추세에 맞춰 코스피 이전 상장 시기를 조율 중이며 인도네시아 니켈 프로젝트 등을 통해 저렴한 원료를 확보해 가격 경쟁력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강력한 호재 3가지. 하나, 유럽 거점 본격 가동. 국내 소재 업계 최초로 헝가리 데브레첸 공장을 준공하여 유럽 현지 시장 선점. 둘, 제품 다변화 성공. 하이니켈 외 LFP 및 고전압 미드니켈 양극재 기술 검증을 마치며 포트폴리오 확장. 셋, 코스피 이전 상장, 유가증권 시장 KOSPI 이전 상장 추진에 따른 수급 개선 및 자금 조달 기대감. 에코프로비엠 악재 3가지. 하나, 전기차 chasm 지속. 글로벌 전기차 수요 정체로 인한 양극재 출하량 및 가동률 하락 우려. 둘, 리튬 가격 변동성, 원자재 가격 하락에 따른 양극재 판가 하락 및 재고 평가 손실 부담. 셋, 대규모 투자 부담, 미국 IRA 및 유럽 규제 대응을 위한 해외 공장 증설에 따른 막대한 자본 지출 지속. 지금 가장 필요한 투자 필독서 3권. 하나, 제2의 에코프로비엠을 초기에 발굴하고 싶다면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 둘, 다시는 고점에 물리지 않도록 기초를 다지고 싶다면 주식투자 무작정 따라하기. 셋, 단기 변동성을 이겨내는 장기 투자의 지혜가 필요하다면 돈의 심리학. 바로 구매는 더보기 클릭.